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도리어 두려워하라. 하나님이 원 가지들도 아끼지 아니하셨은즉 너도 아끼지 아니하시리라. 그러니까 저 가지 꺾이고 나는 뭐요? 이제 살았다. 나는 복을 받았다. 맞다. 그 말 맞다. 그 말 맞지만은 저들이 믿지 않아서 저들이 버려졌고 너는 믿음으로 섰다. 그게 은혜로 된 거다. 그러니 높은 마음을 품지 말고 낮은 마음을 가져라. 겸허한 마음을 가져라. 지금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교만하면 망해요. 교만하면 하나님과 관계에서 끊어져요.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교만이에요. 교만. 그래서 하나님 정말 좋아하고 하나님 마음과 연결되는 것은 겸손이고 자기를 낮추고. 할렐루야. 야. 성경 구절 한번 같이 더 읽어보십시다. 25절, 11장 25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신비를 알라고 그러면서 이 비밀의 내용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올 때까지 이스라엘이 버려져 있다. 버려져 있는데 이스라엘의 이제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면, 이 충만한 수는 하나님이 의도하는 거죠. 충만한 수가 들어오면은 이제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돼서 구원받게 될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경에는 보면은 이 비밀적인 게 많이 있어요. 특히 이스라엘, 예루살렘이 멸망하는 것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알려져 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가려져 있어요. 예루살렘이 멸망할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작정을 하셨어요. 그러나 그 안에 있는 모든 백성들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선지자들이 외칩니다. 회개해라, 멸망시킨다. 특히 이제 예레미야 시대 때 이제 멸망당했으니까 예레미야가 또 이제 외칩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안 믿어요. 그걸 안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로 받아서 말씀을 전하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 예루살렘 멸망하냐? 하나님이 어떻게 예루살렘 멸망시키냐? 절대로 멸망 안 당한다.
이제 그 주장한 거죠. 절대 멸망 안 당한다. 근데 더 한술 더 떠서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때는 친애굽이 있고 친바벨론이 있는데 거의 다수가 다 친애굽이에요. 바벨론은 적고 다수가. 우리나라도 친미, 뭐 친중, 뭐 이런 데서 갈등하고 그러는데요. 자, 이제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모든 백성들이 친애굽과 교류도 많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바벨론은 별로 교류가 적은 곳이에요. 그런데 친바벨론 정책을 하라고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하라고 그런 거예요. 항복하라고. 그러니까 이 관리들이나 백성들이 볼 때, 특히 관리들이 볼 때 예레미야의 말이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렇죠? 바벨론하고 항복하고 여태 교류를 잘했던 애굽하고 하지 마라고 그러고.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애굽하고 이렇게 하나 돼서 바벨론과 전쟁하려고 만약에 저쪽 쳐들어오면 싸우려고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지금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그래야 산다. 그래야 우리가 산다. 그쪽 항복 안 하면 우리 전부 다 불타고 우리 다 전부 다 멸망당한다. 그래서 사실 황당한 이야기예요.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선지자가 그 말을 외칠 때 그 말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이 얼마나 있겠냐고 말이에요. 친바벨론으로 해라. 지금처럼 이렇게 정보가 있는 그런 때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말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통해서 이 나라를 멸망시킨다. 지금 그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러니까 사람들은 친애굽 정책을 해서 애굽과 더불어서 바벨론을 치자. 친바벨론 정책을 이제 하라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볼 때는 이건 전부 다 맞지 않는 말이에요. 현실적으로 안 맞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레미야에 대해서 아주 공격을 하고 죽이려고 그러잖아요, 예레미야를. 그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살리고 그래서 살아납니다마는 이제 결국에는 예레미야가 말한 대로 그렇게 됐어요. 망했어요. 그 예레미야 예가를 보면 망해진 그런 상황을 보고 집들이 다 불타고 아이고 노인이고 뭐 긍휼이 없잖아요. 전쟁인데 다 죽고 처녀들이 여자들이 강간당하고 재물이 약탈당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포로 잡혀가고 비참하게 된 폐허가 된 거예요. 그 예레미야 예가가 그 참상을 보고 울면서 기록해 놓은 게 예레미야 예가입니다.
야, 예루살렘에 의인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서 있는 사람 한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바로 서 있는 사람 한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타락한 거예요. 그렇게 타락해서 심판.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싶어서 심판한 게 아니라 뭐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심판한 건데, 그러나 백성들에게는 비밀이죠. 비밀. 그리고요, 또 이제 우리가 이 신약 성경에도 보면은 예수님이 비밀입니다. 예수님이. 골로새서 1장에도 보면은요, 예수님 비밀이라는 것이 쭉 나와요. 예, 예수님 비밀인데, 그렇죠. 우리가 봐도 예를 들어서 안 믿는 사람에게는 예수님에 대해서 비밀이에요. 가려져 있어요. 우리가 아무리 말해줘도 그들은 몰라요. 이렇게 좋은 구원의 주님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주님을 아무리 말해줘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리 설명하고 아무리 말해도 안 들린 거예요. 가려져 있어요. 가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비밀이 열려 있다는 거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의 비밀이 열려 있는 거. 자, 이제 근데 신약에는 예수님이 비밀이라 그러면서요, 그 예수님을 더 알라고 그렇게 강조해요. 갈라디아 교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성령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은혜를 받았어요. 그 이제 듣고 믿음으로 믿을 때에 성령의 은혜가 그들 속에 와서 그들에게 굉장한 막 능력이 힘이 생긴 거예요. 그 엄청난 핍박이 오고 뭐 고난이 오고 그래도 다 이겨낼 수 있었고, 바울 사도를 위해서 그 사랑하는 마음이 바울 사도를 위해서 눈이라도, 자기 눈이라도 줘서 바울을 돕고 싶은 그렇게 능력이 있었어요. 그런 헌신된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서 변질돼 버린 거죠. 변질돼 가지고 바울을 공격하고, 그런데 이제 바울이 나중에 다 이제 다시 진리를, 복음을 전하면서 그 말합니다. 너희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다시 회복될까지 내가 해산의 수고를 한다. 그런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그 믿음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늘 우리 속에 예수님이 가득해서 예수님을 말하고 싶고 예수님을 전하고 싶고 예수님을 다른 사람이 말하고 싶고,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에서 예수님이 자꾸 가득 차서 예수님을 다른 사람이 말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전하고 싶고, 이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런데 예수님 말하기가 부끄럽고 이런 상태가 되면 안 좋은 거예요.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더 예수님으로 더 충만해져서 예수님이 좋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싶고 그럴 수도 있고, 은혜를 받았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걸 까먹어서 예수님에 대해서 부끄럽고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피하고 싶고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건 우리가 늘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을 지키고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고, 아멘.
아멘. 우리 자신을 만들어가고 우리 자신을 지키고, 이것은 우리가 해야 돼요. 이건 누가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더 주님을 더 알아가라고, 더 알아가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자, 특히 베드로서에 보면요, 베드로 후서에서, 전서에는 이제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후서에서는 예수님을 더 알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베드로 후서 1장 2절에 보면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8절도 한번 읽어봐요. 8절 시작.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거기에 보면은 뭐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말라 그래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더 알아가라. 지금 아까 2절에서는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더 우리에게 많아진다 그 말이에요. 그분을 더 알면 그분의 것이 내게서 더 많이 나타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8절에서는 게으르지 말고, 그분을 알려고 하는 것에 게으르지 말고 자꾸 더 알려고 애를 쓰고, 그분을 알면 알수록 열매는 저절로 맺는다. 지금 그 말을 하고 있어요. 여기 이게 자꾸 더 그분을 알려고. 그 다음에 이제 3장으로 넘어가 봅시다. 3장 맨 마지막 절이에요. 맨 마지막 절에도 그걸 말하고 있어요. 오직 우리 주 곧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그를 점점 알아가라. 여기 이 기노스코라고 안다, 알아, 안다, 지식, 이게 아는 것, 이게 이제 기노스코인데요. 이 기노스코는 경험한 거, 또 지식, 깨달음, 이건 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을 뭐요? 경험하는 거예요. 경험. 그래서 그분을 점점 더 알아가는, 점점 더 알아갈수록 우리가 그분을 더 말할 수 있게 되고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을 우리가 잊어먹을 수도 있고 더 그분으로 더 우리 안에 채울 수도 있고. 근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알 것이냐? 이런 게 감춰진 것들인데 우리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으면 좋은데 이 눈으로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알 것이냐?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돼요. 여기도 아까 알아라 그러니까 그 알아라고 하는 거예요. 그 성경 읽으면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예수님은 뭐 죄인을 용서하셨고 또 어려움 당한 사람을 건져도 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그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을 더 아는 거죠. 그분을 더 알아가고, 또 서신서들에서는 예수님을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알아가야 될 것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복음이라고 하는 복음 자체가 예수님을 점점 더 알아가고 그분으로 더 옷 입어서 살아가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알려고 애를 써야 돼. 알아도 되고 안 알아도 되고 아니라 자꾸 더 알려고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애를 쓰고 같이 그런 이야기도 나누기도 하고, 또 교제를 통해서 주님이 아까 뭐요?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은, 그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이제 말씀이 들어오면 생명이라고 했잖아요. 움직인다 그랬잖아요. 이 말씀이 생명으로 이제 표현되는, 행동으로 표현되어진 그것을 나도 알고 상대방도 알고 다른 사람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이 이제 행동되어지면은 그게 이제 빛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런 게 다 보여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이 점점 더 발전할 수 있도록. 근데 이제 우리 사람은 안 좋은 것도 속에 있으니까 안 좋은 것도 때때로 나와요. 그러니까 안 좋은 것 나온 건 또 이제 회개하고 좋은 것이 나올 수 있도록 자꾸 말씀을 먹읍시다. 말씀을 자꾸 듣고 배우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에게서 그것이 우리 속에 들어와서 우리 속에서 생명이 돼서 나올 수 있도록. 자, 이 말씀을 더 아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령은 우리 성도들 가운데 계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 성령님의 도우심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게 되어지는 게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그분이 우리 기쁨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자유도 주시고, 그 성령님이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 환경을 돕기도 하시고 이런 게 성령님이 하시는데, 그분은 우리를 떠나지 같이 계세요. 같이 계시는데 이제 그러면 우리가 그분의 도우심을 자꾸 구해야 돼요. 기도가 중요한 기도. 구체적으로 적은 것이든 큰 것이든 우리가 주님 앞에 자꾸 구하고, 우리가 어떤 물건 주세요도 구하지만은 내 삶 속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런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가 굉장히 구체적인 그런 기도가, 이 말씀을 하는 게 좋은데, 그럼 주님 나는 안 되는데 주님 도와주세요. 성령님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하고 사모하면 되네? 되네? 이제 그런 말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나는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날 되네? 되네? 성령님 도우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우리가 그런 구체적으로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 주님의 말씀이 옳고 이거 좋은 거라고 생각되면 그 말씀을 붙잡고 자꾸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우리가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무시해버리면 자꾸 내가 나와요. 내가 나와. 그래서 말씀을 자꾸 보고 그러면서 또 주어진 삶을 행하고, 그렇게 가면서 점점 더 주님을 닮아가고, 그리고 주님과 더 연합되는 삶으로 나가고, 그래서 우리 안으로 살러 오셨어요. 우리 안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이 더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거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아까 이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통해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이렇게 자꾸 한 걸음 한 걸음 해요. 처음부터 크게 해주세요 그러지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데서부터 말씀을 읽고, 주님 내가 순종하게 해주세요. 지금 이것을 내가 순종해야 돼. 내가 잘 안 되는데 하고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그럼 어느 날 됐네? 되고 있는 거예요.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내 힘만 갖고는 안 돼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내가 부족하니까 도와주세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님을 더 아는 것이 우리의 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 사도도요, 그거에 대해서 또 강조하고 있는데 빌립보 3장 8절에서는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그분을 안다는 것은 그냥 머리로 아는 그런 게 아니라 그분을 안다는 것은 인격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분이 내 안에서, 내가 그분 안에서 같이 돼서 아는 걸 말하는 거예요. 같이 만약에 부부생활, 결혼하기 전과 결혼해서 같이 사는 부부와 예수님이 우리와 결혼해서 우리가 같이 사는 같은 거예요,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 자꾸 더 자라가려면 그분을 더 알아야 돼요. 그게 이제 성경을 우리가 봐야 되고, 내가 하지 못한 것은 기도로 도움을 요청하고, 그렇게 해서 자꾸 그런 게 되어질수록 그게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힘이 되는 거예요. 바울 사도가 그것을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죠. 자, 이 비밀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했는데요. 한번 또 이제 볼까요? 자, 30절을 한번 읽어보십시다. 30절. 30절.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참 어려우면서도 참 놀라운 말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지금 아까 신비가 뭐라 그랬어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게 되면 뭐요? 유대인들을 뭐요? 돌아오게 해서 순종하게 한다, 구원받게 한다. 지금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두에 10장 앞부분에서 이야기했을 때에 이스라엘이 다 버려졌느냐? 예, 다 버려졌느냐? 버려진 것처럼 됐으니까 버려졌느냐? 아니다. 다 버린 게 아니라 택한 사람이 있다. 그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버려진 게 이방인에게 풍성한 복이 됐다. 복이 됐다. 근데 이 이스라엘을 강팍하게 순종하지 못한데 여기서는 가두어뒀다 그렇게 <laughs> 말하고 있어요. 그들을 이 순종하지 못하도록 가두어뒀다. 그 하나님 의도적으로 그렇게 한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가두어뒀다. 왜냐 그러면 이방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해서 지금 그런 식으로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 있어요. 너희가 전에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함으로 너희가 이제 긍휼을 얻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는, 그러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이 긍휼을 입게 하시고 저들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입게 하신다. 그러면서 이 말을 이렇게 합니다. 32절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않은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순종하지 않는데 가두어뒀다고 지금 여기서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가두신 것은 다른 모든 사람들을, 이방인들을 뭐요? 그들에게 뭐요? 긍휼을 베풀기 위해서 그랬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 때문에 이스라엘을 뭐요? 불순종 가운데 가둬뒀대요. 얼른 이해가 안 되잖아요, 우리가. 사실 그들이 뭐를 붙잡고 자기들 붙잡고 하나의 의를 안 받아들여서 그랬다고 그랬는데, 근데 사실 여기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순종 가운데 가둬뒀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긍휼과 은혜를 베푸시려고. 지금 여기서 거기까지 딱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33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33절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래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 맞잖아요. 특히 이제 우리야 좋지만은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둬뒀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러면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 자에게 긍휼을 베푸시고 강팍하게 할 자는 강팍하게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고 그 긍휼을 입는 사람들이 얼마나 복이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보고 자긍하지 말라고 해요. 우리가 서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여기 이렇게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한 마음 갖지 말고 겸손하라고 말이죠. 예. 근데 여기 지금 하나님께서 이건 우리로서는 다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게 있어요. 하나님 그 긴 역사를 가지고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섭리로 어떤 일을 해 가시는데 그걸 여기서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을 헤아리지 우리가 못한다. 또 그의 길은 우리가 찾지 못한다. 모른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그분이 알려주신 것만 우리가 좀 알지, 그분이 하신 일에 우리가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저 뭐 선악과를 하나님께 전지하신 하나님, 전능하시지만은 전지하신 건 모든 걸 아신다고 말해요. 그럼 여기만 아는 게 아니라 뭐 몇 년 후에, 몇십 년 후에 일어날 걸 다 아세요. 뭐 성경을 보면 계시록에는 뭐 말세 것까지 다 예수님이 예언도 하시고 계시록이 다 돼 있잖아요. 예수님 또 수십 년 후에 일어날 것도 다 말씀하고 더 뒤에 것도 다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선악과는 왜 만드셨고 선악과를 왜 또 따먹을 줄 그분이 아실 텐데 왜 여자는 만드셨고, 사실 여자 안 만들었으면 안 따먹었을 수도 있어요. 아담만 있었다면. 근데 왜 하와에게는 또 좀 더 정확하게 아담처럼 그렇게 하나님 직접 말씀하셨다면 또 달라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왜 따먹어가지고 인간이 에덴 동산에 추락되고 죄에 노출되는지, 근데 왜 또 예수님을 통해서 또 구원을 시키는지, 이런 거 우리는 다 몰라요. 우리가 다 어떻게 알아요? 우리는 조그마한 점 하나 역사 속에 살짝 들어왔다 나가는 존재인데 수천 년 속에서 우리는 역사 점 하나로 역사 속에 딱 들어왔다 나가는 존재예요. 그건 우리가 어떻게 창조주에 대해서 그분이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 모르는 게 너무 많죠. 다만 그분이 알려주신 그런 그 부분들만 조금씩 알 뿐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이 이스라엘을 뭐요? 강팍하게 가두어둔 것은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 그게 하나님의 지혜라고 말하고 있어요. 선악과 우리가 볼 때는 어떻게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인류가 저주 가운데 떨어지게 만들었냐, 불합리하다 그럴 수 있지만은 그게 하나님의 어떤 섭리와 그분의 뜻에 의해서 했다는 이야기. 우리가 다 이해 못하는 게 참 많아요. 나중에 이제 그 나라 가면 알아보겠지만 한 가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에덴 동산보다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는 건 더 좋은 데인 줄 믿습니다. 그건 분명해요. 하나님이 지으셔서 주셨던 세상 모든 사람들, 하나님이 지으셔서 주셨던 사람들, 그냥 예를 들어서 그냥 내버려 둔다고 누가 말하겠어요? 누가 말할 사람 없어요. 근데 이제 그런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서 구원할 자를 구원하시고 그 은혜를 입고 우리가 구원된 우리들에게는 얼마나 복이지만 구원받지 못한 사람에 대해서는 얼마나 또 그 안타까운 일이에요. 어쨌든 구원받은 우리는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고 구원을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사람 전도하고 구원할 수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그런 것은 해야 돼요. 우리에게 해야 하고 이제 못 구원받는 사람은 또 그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고. 그러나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는 전도하고 또 구원하려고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밀들이 성경에는 많았어요. 우선 당장 예수님만 해도 우리에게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예를 들어서 하나를 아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뭐 세 개, 네 개를 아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더 많이 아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더 많이 알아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더 많이. 이게 알아간다는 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까먹기는 쉽지만은 더 그분을 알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도 우리는 이게 정말로 보물이구나, 이게 진짜로 보물이구나 하고 보물을 찾는 것처럼, 밭에 감추인 보물을 찾는 것처럼 이게 진짜로 보물이구나 하면서 그런 마음을 갖고 그렇게 찾을 때 정말 더 많은 것을 얻게 된다고 성경 말씀하더라고요. 그런데 믿는 우리도 주님을 피상적으로 믿으려고 그렇지, 피상적으로 믿으려고 그러지, 그 주님 앞에 다 막 기를 쓰고 그분을 더 알려고 그 막 발버둥 치고 발버둥 치고 그런 사람이 소수란 말이죠. 그런 사람이 소수예요. 다른 일은 눈에 보인 것은 굉장히 빠르고 바쁘고 그런 것은 굉장히 신경 많이 쓰지만 주님은 눈에 안 보인다고 그분은 우리가 등한히 얼마든지 등한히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분을 정말로 나에게 귀중한 분, 소중한 분, 정말로 그분은 나에게 나 모든 것에 모든 것이 되신 분 하고 그분을 더 알려고 기를 쓰고 그분을 더 붙잡으려고 애를 쓰고, 이제 성경 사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바울 자신도 그러잖아요. 모든 걸 배설물로 여기고 주님을 아는 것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여기 주님을 안다는 건 단순한 게 아니죠. 인격화되는 거니까. 주님이 그 안에서 사는 거니까. 그러니까 내가 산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산다. 그렇게 말하잖아요.